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장 1절에서 2절 말씀. <clears throat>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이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의 첫 성이었던 여리고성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낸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1절을 보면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했습니다. 엿보다 하는 이 말씀은 가만히 잘 살펴봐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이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내가 모세와 함께 한 것 같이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호수아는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일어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됩니다. 정탐을 할 필요 없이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냥 가나안 땅에 밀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또 여호수아는 이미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세가 12명의 정탐꾼을 보낼 때에 갈렙과 더불어서 이미 가나안 땅을 정탐을 다 한 경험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가나안 땅 정탐도 다 했고 하나님께서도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네가 밟는 가나안 땅을 다 주겠다. 하나님 약속하셨기 때문에 굳이 여리고성을 또 가나안 땅을 정탐할 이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렇게 하지 않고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보내가지고 너희 둘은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가만히 여리고성을 잘 살펴보고 정탐하고 오너라 하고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되 한없이 겸손해야 합니다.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되 한없이 겸손하고 그 겸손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야 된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강하고 담대한 것과 자만한 것과는 구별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되 만용을 부리거나 교만하거나 자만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분명하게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되 동시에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짐과 동시에 한없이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한없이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낮추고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일 때에 다윗에게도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아버지의 양을 치면서 사자들이 와서, 사나운 짐승이 와서 아버지의 양을 해칠 때에 사자의 입을 찢고 거기에서 아버지의 양을 구해냈던 그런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나와 함께 한다고 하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을 쳐서 죽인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한없이 겸손하고 물맷돌 하나에 최선을 다한 거죠. 물맷돌 하나에 최선을 다한 거죠. 우리는 정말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 줄 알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만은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또 정탐꾼을 보내서 가만히 가서 정탐하고 오너라 하고 자기가 또 최선을 다하고 그렇게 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부를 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또 겸손한 마음으로 그래도 내가 하나님 믿지만은 하나님 반드시 나를 도와주시지만은 나는 겸손하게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이러고 겸손한 마음으로 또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는 겁니다. 사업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 사업할 때에 나를 도와주신다. 나는 하나님 믿고 나간다. 하지만은 그러나 겸손한 마음으로 고개를 숙이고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하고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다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졌지만은 또 한없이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꾸준히 자기를 낮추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또 최선을 또 다하고 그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정복의 역사는요, 믿음과 겸손이에요. 믿음과 겸손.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싸우고 최선을 다해서 나갈 때, 이게 두 개가 딱 결합이 될 때에 가나안 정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제 계속 나옵니다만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들어가서 순간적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순간적으로 흥분된 거예요. 순간적으로 겸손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만해가지고 그만 아이성 전투에 최선을 다하지 않고 순간적으로 자만에 빠져가지고 실패 한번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이성 전투 이후에 한 번 실패하고 난 뒤에 그 다음부터 보세요. 얼마나 겸손하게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또 싸웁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의지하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한없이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낮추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다시 살피고 그리고 최선을 다하고 나갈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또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가나안 정복의 그런 삶을 우리가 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 사는 게 전부 가나안 정복의 그런 삶을 지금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앞에 여리고성도 있고 또 강한 가나안 민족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확실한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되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고 엎드리고 그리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나갈 때 길이 열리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고 이러면서 겸손하지 못해요. 아이고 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이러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지 못해요. 그래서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두 가지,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가되 한없이 겸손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이런 자세로 오늘 하루를 또 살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가 후계자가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때 여호수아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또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가나안에 또 정탐꾼을 가만히 보내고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오늘날 우리는 가나안 정복의 역사와 같은 이런 삶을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가나안 땅과 같습니다. 우리가 점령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사탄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고 우리 앞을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어려운 문제가 우리 앞을 태산같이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을 가지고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가되 하나님 앞에 한없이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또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응답이 더디다 할지라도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가정을 하나님 굽어 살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누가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 살아갈 것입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 하나님 다 굽어 살펴주시고 연약한 자들을 강건케 하시고 우리 자녀들과 직장과 사업장과 모든 하시는 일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올 한 해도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